예, 안녕하세요. 구미수한의원 제공원장이었습니다. 예전에 한번 우리 이제 지루성 피부염 관련해서 피부과에서 좀 잘 안 되는 지루성 피부염을 이제 한의원에서 좀 치료할 수 있다라고 하는 영상을 보여드린 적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실제로 지루성 피부염 환자를 좀 보고 있습니다. 피부 쪽, 얼굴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두피 쪽에 지루성 피부염 환자를 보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경우는 좀 만성 질환이다 보니까 치료 기간을 조금 잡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이제 붉은 기운도 줄어들고 이제 그렇게 이제 관리가 되고 있는 환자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런 이제 지루성 피부염을 그러면은 치료는 이제 한의원에서 이렇게 지루성 피부염을 치료하긴 하지만 어떻게 하면 또 잘 치료할 때 관리를 할 수 있는가, 그걸로 이제 안내하는 영상을 이렇게 찍어 드리는 건데요. 이분한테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사실은 지성 피부염이 아무래도 세안 후에 얼굴이 쭉 붉어지는 경향이 좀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근데 대부분 지루성 피부염 환자분들이 이제 세안 후에 그런 반응이 조금 자주 일어나는 편이긴 한데요. 실제 이제 이런 관리 안에서는 사실 세안제로 거품내서 가볍게 이제 세안하시고 미온수로 씻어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향이 이제 많은 기초 화장품이나 이제 알코올 성분이 많은 것은 사용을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또 그 다음에는 우리 세안 직후 보습 로션을 좀 바르면 더욱 좋고, 아무래도 충분한 휴식과 수면 잘 취하시고, 피부 쪽이 이제 예민해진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금연, 절주, 이제 그리고 음식 과식하시는 거, 그 정도를 이제 조심하시는 게 제일 일반적인 지성 피부염 관리, 만성 피부, 지성 피부염 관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지성 피부염 관리에 대해서, 일상생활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미수한의원 제공원장이었습니다.